안녕하십니까, 비츠온TV의 김주임입니다. 저처럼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당연히 이런 거울을 유심히 보게 되실 텐데요. 거울을 볼 때 좀 더 밝고 화사하게, 그리고 인스타 사진 찍기도 아주 좋은 그런 예쁜 아이를 데리고 와봤습니다. 바로 비츠온 심플 LED 거울입니다. 자, 이 제품은요, 무선의 USB-C 타입이고요. LED 전력 0.5W의 최대 전력 4.5W, 배터리 용량은 1800mAh, 충전 시간은 3.5시간, 사용 시간은 2시간이고요. 그리고 광속은 90루멘의 휘도는 400룩스입니다. 자, 밝기 조절 가능하고요. 그리고 색온도 3색으로 가능합니다. 주광, 전구, 주색. 자, 그리고 타이머 기능 없고요. 그리고 각도 조절은 상하 각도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터치 방식의 버튼입니다. 자, 일단 조명 거울이 왜 필요하냐? 일단 이 조명 거울을 사용하게 되면 아무래도 빛이 제 얼굴로 비춰지기 때문에 훨씬 더 화사하고 밝게, 그리고 더 선명하게 내 얼굴을 볼 수 있다. 이게 큰 장점입니다. 남자요? 남자는 코털. 일단 초기에 이런 조명 거울이 아이디어 상품으로 나왔을 때는 사실 뭐 기능적인 부분보다는 일단 거울에 조명이 들어가 있다, 그 정도만으로도 좀 사실 획기적이었죠. 예. 하지만 이제 좀 세월이 지나가다 보니까 기능적인 면에서 당연히 이게 발전이 되고 더 많은 것들이 더 좋아졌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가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 색온도도 3색으로 조절이 가능하다 보니까 내 피부톤에 맞춰서 밝기와 그리고 색 온도까지도 조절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죠. 그래서 색 온도라고 했지 색상은 아니에요. 그래서 빨주노초 파남보 막 이렇게 무지개 색깔, 색상은 안 됩니다. 네. 조명 거울이라는 것 자체가 특성이 보통 메이크업 하실 때나 이럴 때 쓰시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메이크업을 하실 때 보통 이 USB를 꽂아서 유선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거를 USB를 꽂아서 유선으로 사용하실 때가 훨씬 더 많지 무선으로 사용하실 때가 많다고 생각이 들지는 않아요. 예. 뭐 무선으로 쓸 수도 있겠죠. 와! 춤추면서 막. <laughs> 자, 다음으로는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주의사항으로는 일단 당연한 거지만 이 실내용 제품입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뭐 가지고 당연히 안 그러시겠지만 여름날 막 사용하다가 어머 얘도 더워 보이는데 해가지고 막 물을 막 그냥 담가버리시면 방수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터치형 버튼이다 보니까 이 거의 모든 비슷한 그 전자기기는 다 똑같습니다. 강한 전자파가 있다 보면 혼자 꺼지거나 켜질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전자레인지에 놓고 문 닫고 돌려서 뭐 사용하거나 전자레인지 놓지 마세요. 자, 세 번째로는 고속 충전 케이블 사용 오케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전압이 5V 이상의 어댑터를 사용하시게 되면요, 혹시 자칫 잘못하면 화재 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전격 전압, 5V 전압의 어댑터를 사용해 주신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강력히. 자, 이렇게 비츠온 심플 LED 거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번에 스탠드부터 조명 거울, 그리고 무드 등 여러 가지를 저희가 많은 종류를 출시를 했어요. 그 중에서 저희가 하나인 조명 거울을 먼저 선보여 드렸는데 꼭 한 번 더 봐주시고 그 다음에 구매까지 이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비츠온TV의 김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좀 고급스럽고 이쁘지 않습니까? 네, 이 볼 헤드 부분이랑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선물해주면 진짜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